네, 녹칸다입니다. 오늘은 여기 막걸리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 막걸리를 여기 증류기 있죠? 증류기 가지고 증류를 싹 해가지고 요 도라지 보이지요? 요 도라지를 요 담금주 통에 넣어서 증류된 술 가지고 담금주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러려면 먼저 요 도라지를 씻어야 되는데, 요 담금주, 요 제일 큰 도라지를 쓰고 싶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통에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요 도라지를 먼저 씻기 전에 요 과실주병의 크기를 한번 맞춰 본 다음에 적절한 놈이 있으면 씻어서 여기 집어넣고, 안 되는 놈은 반찬 해 먹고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일단은 한번 뜯어서 살짝 통에 맞춰 보도록 하죠. 제일 큰 놈 얘를 쓰고 싶은데 안 될 거야 아마. 안 들어가네요. 위에를 좀 잘라낼까? 얘가 들어가야 좀 멋있을 것 같는데, 그죠? 일단 좀 빼놓고, 그러면 요런 애들은 쑥쑥 들어가니까 그냥 요런 애들로 한 3개 넣어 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멋있는 모양으로. 자, 대충 요런 느낌이면 되겠죠? 요 3개를 써서 담금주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도라지를 씻어 볼 건데요. 도라지는 요 칫솔 가지고 씻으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을 틀고 너무 빡세게 씻지 말고 껍데기를 까지 말고요. 이렇게 칫솔 가지고, 얘 볼라졌다 이러면 안 되지. 얘는 반찬 해 먹고요. 이렇게 자, 흙만 벗겨내면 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도라지 제가 준비해 놓을게요. 자, 도라지를 깨끗하게 씻어서 마침내 이렇게 3개의 도라지를 모두 씻었습니다. 이제 얘를 탈탈탈탈 털어서 요 담금주 병 속으로 쏙 집어넣어 놓을게요. 짜잔! 이제 막걸리를 증류를 해서 요 안에 붓기만 하면 끝나겠네요. 혹시 모를 물기는 좀 제거해주고, 물이 들어가 있으면 알코올 도수가 떨어지거든요. 자, 일단 여기까지 해서 도라지 작업은 끝이 났습니다. 다음 증류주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요 막걸리를 가지고 증류를 할 건데요. 증류하는 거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이거는 제가 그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샀던 증류기거든요. 여기다가 일단 막걸리를 몽땅 집어넣어 줍니다. 요 큰 통이 1.2리터고요. 작은 통이 750ml거든요. 그러니까 2.4에 750이니까 대략 한 3.1리터, 2리터 정도 제가 막걸리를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서 500ml를 빼면 대략 도수가 40도 정도 나올 겁니다. 제가 해본 경험으로. 두 번째 통 시원하게 들어가시고 꿀럭꿀럭. 자, 마지막 통은 제가 깨끗이 씻어놨습니다. 찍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부어주고 이 통은 놔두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나중에 요거 증류 끝나고 나면 찌꺼기 있거든요. 그거를 여기 담아서 뒀다가 나중에 그 봄이나 이럴 때 농사 지을 때 있죠. 그때 요 막걸리를 물하고 희석시켜서 뿌리면 제초제처럼 쓸 수가 있다고 합니다. 아, 제초제란다. 농약처럼 쓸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요 뚜껑을 이렇게 덮어주면 되죠. 온도계가 좀 잘 보이게 한 요 정도 느낌으로 이렇게 덮고, 자, 이쪽에 보면 이렇게 밀봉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카메라로 보면서 하다 보니까 조금 어렵네요. 눈으로 보면서 해야 되는데. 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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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고. 요 상태로 요 밑에 그 전기 렌지로 끓이면 전기가 열린 데가 여기밖에 없으니까 여기로 쫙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 냉각수 통이 있는 겁니다. 요 냉각통 보면 여기 요 관이 있죠? 요 관을 여기다가 이렇게 연결을 해주는 겁니다. 손으로 돌릴 수 있는 데까지 돌리고, 요런 거 다이땡에 이런 거 팔거든요. 요런 거 가지고 손으로 돌릴 수 있는 데까지 돌리고 끝에 조금만, 너무 세게 하면 부서질 수 있으니까요. 조금만 더 이렇게 돌려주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하면 전기가 요 동관을 따라서 이렇게 오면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빙글빙글빙글 돌다가 여기 난 구멍으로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얘가 따로 물이 없으면 여기 전기가 바바바바박 나오겠죠? 근데 이쪽에 이게 냉각수 라인을 연결하는 곳입니다. 그럼 여기 차가운 물이 있으면 그 알코올 기체가 여기를 지나면서 식혀지니까 그 기체가 다시 액체가 돼서 증류주가 여기로 나오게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자, 그러면 잠깐만요. 이제 여기 냉각 라인을 연결해야 되겠죠? 먼저 중요한 게 요 아래쪽입니다. 아래쪽이 물이 들어가는 쪽입니다. 왜냐하면 따뜻한 물은 위로 뜨잖아요. 그 찬물이 밑으로 들어가야 따뜻한 물이 위로 올라오면서 따뜻한 물이 요 위쪽 구멍으로 빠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밑에가 입수, 위에가 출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꽂고 요거는 물 공급 라인에다가 꽂아주고요. 위에 거는 나오는 거니까 여기 이렇게 꽂아주고.
이러면 된 겁니다. 어차피 초반부터 냉각수를 많이 받아낼 필요는 없으니까 일단은 물을 이렇게 좀 받아만 둔 상태로 시작을 하죠. 나중에 얘가 온도가 올라가면 열교환에 의해서 냉각수도 되게 뜨거워지거든요. 그때는 순환을 시켜줘야 됩니다. 지금은 한 요 정도만 이렇게 받아두고 나중에 증류주가 여기로 나올 때쯤 됐을 때 요 냉각 라인을 돌려주면 증류주가 예쁘게 될 것 같네요. 자, 일단 얘도 여기 이렇게 꽂아주고 열로 이제 나올 겁니다. 자, 일단 요까지 하면 세팅이 다 되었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일단 요까지 두고 이제 전기 코드 꽂고 한번 돌려볼게요. 네, 이제 본격 증류를 한번 시작을 해볼 건데요. 자, 제가 경험상 요 나중에 증류주 나오는 요 부분 있죠? 끓여서 나오는 요 부분에 이물질이 한 번씩 나오더라고요. 그 이유는 제가 볼 때는 요 동동주 자체가 안에 건더기가 있으니까 걔가 어떻게 바닥에 눌러붙으면서 튀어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고안한 방법은 바로 요 커피 여과기입니다. 얘를 이렇게 두고요. 자, 요런 걸 가지고 여기다가 필터 역할을 하는 거죠. 이렇게 딱 해서 하면 조금 더 깔끔한 증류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오늘은 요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계량컵이죠. 500ml를 추출을 해야 되니까 500ml. 자, 여기 있죠. 500. 여기까지 딱 추출을 하면 대략 한 40도 정도 되는 증류주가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그럼 파워를 한번 올려보죠. 됐다. 자, 이렇게 하면 조금 있다가 여기 온도계가 쭉 올라가서 대략 알코올이 80도에서 90도 사이쯤 요 바늘이 가면요, 여기서 꿀렁꿀렁 소리가 납니다. 그때부터 증기가 나오기 시작하고 냉각수 라인을 돌리면 지속적으로 여기서 증류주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온도가 조금 올라가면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면 온도가 실시간으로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자, 70도를 넘어서서 이제 80도 가까이 쭉쭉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80도에서 90도 사이가 되면 아마 그때부터 증류가 시작될 것 같네요. 아, 쭉쭉 올라간다.
쭉쭉 올라간다. 자, 70한 5도쯤 됐겠네요. 안에서 끓는 소리도 들립니다. 그리고 묘하게 막걸리 냄새도 나는 것 같네요. 자, 이제 80도에 도달했으니까 증류주가 나오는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증류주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맑은 증류주가 나오기 시작했죠. 자, 이제 증류주가 쌓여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500ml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아직 요만큼 밖에 없네요. 콸콸콸콸 잘 나오죠? 이렇게 나오는 게 어느덧 100ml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냉각하는 물은 한 요정도 속도로 흘려줘야 되는데요. 놀랍게도 요 나오는 물을 만져보면 뜨끈뜨끈합니다. 생각보다 뜨끈뜨끈해요. 요정도 속도로 흘려보내도. 물 낭비가 조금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감수하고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 다 된 것 같네요. 자, 왜냐하면 여기에도 조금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일단 증류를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찌어찌 해서 이렇게 증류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보면 500ml가 좀 넘었네요. 자, 증류기는 이쪽에 찬물에 이제 식혀놨고요. 이제 증류의 마무리 꽃 도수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수 측정은 여기 보이는 요 주정개, 요거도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샀는데요. 여기 보면 이렇게 알코올 도수를 측정할 수 있는 세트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얘를 가지고 먼저 얘를 빼고요. 얇고 긴 병을 준비합니다. 이런 식으로 깊이가 있는 거, 그래야 이 주정개가 쑥 들어가거든요. 얇고 긴 병에다가 증류한 술을 여기다가 이렇게 부어줍니다. 제가 지금 눈으로 보고 보는 게 아니고 카메라 화면을 보고 해가지고 조금 힘드네요. 자, 잠깐만요. 요 정도 하고 일단 요 상태에서 요 주정개마다 측정할 수 있는 한계치가 있거든요. 자, 예를 들면 얘는 40도부터 70도까지를 재는 겁니다. 일단 얘를 먼저 담궈 보죠. 자, 이렇게 보면 얘가 끝까지 뜨죠. 그러면 얘는 일단 40도보다 넘는다는 소리니까 얘로는 측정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일단 잠깐 빼놓고, 그러면 0도에서 40도짜리를 다시 한번 넣어 볼게요. 얘는 쑥 들어가겠죠. 쑥 들어가죠. 자, 이 상태에서 끝까지 채워주는 겁니다. 오. 자, 요렇게 해서 눈금을 읽습니다. 자, 보자. 초점이 안 맞네. 초점이 안 맞네. 자, 여기 보면 눈금이 거진 30에 가 있죠. 29에서 30 정도. 자, 30 맞죠? 자, 30인데 중요한 건 이 30 자체가 도수가 아니고요. 온도를 또 재야 됩니다. 온도를 이렇게 딱 재서 알코올 도수는 30이고 그 다음에 현재 온도가 몇 도인지에 따라서 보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자, 지금 쭉쭉 올라가죠. 요 술의 온도가 28도 정도 되네요. 자, 그러면 잠깐만요. 그럼 이제 마지막 과정으로 요 주정계 살 때 받은 요 종이로요. 여기 보면 알코올 컨버전 테이블이라고 돼 있죠. 온도에 따라 도수가 달라지니까 얘를 쭉 보면 제가 측정한 알코올 도수가 아까 30도였으니까 알코올 도수가 30이고요. 여기 온도가 28도인 지점을 찾으면 됩니다. 잠깐만요. 좀 이렇게 되니까 아우 안 보여. 잠깐만요. 내 눈으로 먼저 보고. 28에 30이면 26.8도네요. 생각보다 너무 낮다. 26.8도거든요. 30도가 돼야 되는데 500ml만 뺀다는 게 좀 더 빼가지고 도수가 좀 떨어졌나 보네요. 할 수 없습니다. 26.8도로 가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과정으로 증류한 요 술을 여기다가 집어넣겠습니다. 와, 거의 딱 맞네. 자, 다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완성이 되었네요. 녹칸다의 도라지주. 자, 이거 한 2년 뒀다가 제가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녹칸다의 증류부터 담금주까지, 아 반대구나. 증류부터 담금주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끝!